사회생활 잘하고 싶으시면 노트 텐 구매해 주시면 돼요.
노트는 필요하다.
저분 삼성은 저분한테 돈 줘라
네, 돈 줘야
아,
이런 댓글 나오고
된다고.
그렇죠.
있어요.
삼성 분들은 연락주세요.
네네. A와 B가 소개하기보다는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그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한번 개, 개인기 하나 보여드리고 좀 시작하겠습니다.
개인기?
이유부터요?
Yes, got my 찾아뵙게 됐는데. Let's get it. 네, 저는 그 유플러스 직원이자 차기 유튜버 꿈나무인 제가 천안에서 근무하고 있는 예, 오케이 점장 이정구 점장입니다.
네. 유튜브 끝나고 네네네.
진짜 고객님들이 노트 살려고 뛰어오세요.
뛰어서 걸어서 다녀오시고
뛰어오신다고요?
예, 백 미터 달리기로 그냥 매장을 막 뛰어오시더라고요.
누가 이렇게 뛰어온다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일단 노트 그 출시 당일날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오십 건이 개통이 됐습니다.
오십 건 하루에.
하루에요?
하루에. 물량이 좀 많이 딸린 상태라서 좀 아직 대기하고 계신 고객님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만큼 인기가 정말 굉장히 좋고, 오늘 제가 또 노트 텐에 대해서 한번 낱낱하게 좀,
네네네. 아, 네네.
네, 낱낱이.
예, 좀 대리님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이제 이통사 삼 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색상이 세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아우라 글로우, 그 다음 아우라 블랙, 그 다음 아우라 핑크, 이렇게 세 가지가 런칭되었고요.
네.
그 다음 노트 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아우라 글로우, 아우라 블랙, 아우라 화이트.
네네네.
예쁘죠?
컬러가 빛이 반사돼서 지금 거의 무지개색으로 막 빛나고 있어요, 영롱하게.
네. 이거 원래 이렇게 막 나오고.
예, 무지개색도 나요. 시력 좋으신 분들은 무지개가 보여요.
네.
착한 사람들한테도 보이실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보이시나요?
네.
네.
여러분들? 아, 영롱하죠? 저 이거 보고 있으면 정말 빠져들 것 같아요. 학창 시절에 제가 저는 이제 그 노트는 안 들고 다니고 펜만 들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굉장히 혼났어요. 근데 제 친구는 펜은 안 들고 다니고 노트만 들고 다녔어요.
노트만.
그래서 우리 둘이 합쳐져야 선생님한테 안 혼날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펜 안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누르거나 두 번 누르시면 이제 카메라에서 촬영이 되거나 뭐 이런
아. 네.
네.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었는데, 여기 지금 버튼을 한번 딸깍 눌러주시면 촬영이 돼요. 이번에 노트 텐은 이거 말고도 제스처 기능이 추가가 돼요.
제스처 기능.
제스처.
그게 뭐죠?
이게 모드가 전환되고 있고요.
그래서 좌우로 넘기시면 모드 전환. 어, 이렇게 지금 동영상이나,
화면이. 네, 엄청 예쁘는데?
사진 너무 잘 나오고 있는 것
어.
자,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같은데 이거 저한테 좀 보내주시겠어요?
네, 아, 저, 일반적으로 저희는 통신사의 회사기 때문에 회의 시간에 이제 핸드폰으로 뭐 메모를 하거나 이런 거에
그쵸, 그쵸.
네.
대해서 사실 저희 그 상사님들이 그렇게 거부감이 많이 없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팀장님 말씀하고 계신데 이렇게 타이핑을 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이렇게 펜을 딸깍 하고서 빼가지고 팀장님 말씀을 열심히 경청을 한다.
빼가지고. 네.
그럼 전 플러스 일 점.
이렇게 끄덕끄덕거리면서 이렇게 쓰면 되는
오.
아, 그쵸, 그쵸.
거네요.
음.
위해 노트는 필요하다.
사회생활 잘하고 싶으시면 노트 텐 구매해 주시면 돼요.
저분 삼성은 저분한테 돈 줘라
네, 돈 줘야
아,
이런 댓글 나오고
된다고.
그렇죠.
있어요.
삼성 분들은 연락주세요.
네네.
요 조그만한 카메라가 있죠.
네.
그 노트 나인은 전작에 일단은 전면 카메라가 팔백만 화소였어요.
팔백만 화소.
네, 팔백만 화소.
아, 근데 요번에는 천만 화소로 올라갔어요.
천만 화소.
천만 화소. 아.
일단 후면 카메라는 이제 초광각, 광각, 망원 카메라가 지원이 되는데요. 일단
네네네.
네네네.
노트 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 초광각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육백만 화소, 그다음 망원과 광각의 그 카메라 화소는 천이백만 화소로.
천육백만.
네.
네네네.
이제 제 친구 중에, 이거는 제 개인썰인데,
네.
네네.
손을 심하게 떠는 애가 있어요.
아, 수전증.
얘가 사진을 굉장히 좋아해요.
오.
근데 사진이 다 흔들려.
친구한테 좀 요 단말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슈퍼 스테디라는 기능이 들어갔어요.
네.
슈퍼 스테디.
슈퍼 스테디. 손떨림 방지 기능이 좀 level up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
이제 뭐 동영상 촬영 시나 사진 촬영 시에도 좀 심하게 좀 손을 떠시는 분들은
네.
빈님은 계속 이거 하고 있는
아, 이거
<laughs> 나도 모르게.
거야?
소, 소주 드시는 거 아니죠?
<laughs>
이 노트 텐을 유플러스에서 사셔야 하는 이유를 또 설명을 드려야죠.
유플러스에서 하면 네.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포스 나우라고 해서 세계 최초 파이브지 기반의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인데요.
네.
네네네.
엘오엘 하시는 분 손.
끝이죠?
이제 핸드폰으로는 즐기실 수가 없는 게임인데 이 지포스 나우를 활용하시면 저희가 시월, 시월 삼십일까지는 무료 체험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이 광고 때문에 좀 속상하신 분들 많아요.
아.
피가 거꾸로 솟아요.
네.
왜냐면 그쵸, 빨리 보고 싶은데 자꾸 광고를 넣어.
빨리 봐야 되는데.
난 보고 싶지 않은데, 그죠? <laughs> 그거에 대해서 유튜브 프리미엄 요거를 활용하시면 광고 없이 예, 바로 영상을 재생해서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플러스 브이알이라는 앱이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데 엄청 많죠.
네. 콘텐츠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 그 유플러스 개통 고객님들 중에서는 슈퍼 플래티넘, 플래티넘 요금제 이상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무료로
네.
무료로.
나가고 있습니다. 가까운 유플러스 매장에 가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네.
그쵸, 그쵸.
정말 정확하고 혜택 좋게 설명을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가까운 매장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권유드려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